일단 제 소개를 하면 저는 그 상명대학교 역사 콘텐츠 전공 소속 류한수 교수이고요. 이제 서양사를 했고 국가로는 러시아사, 시대로는 현대사를 했어요. 저는 이제 우리 학교 상명대학교에 2007년도에 처음 부임을 해서 15년째 교수 생활을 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쳐 왔는데, 사실은 상명하고 상당히 나는 인연이 깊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상명 초등학교를 나왔고 배우자가 상명 여대 89학번이에요. 온 가족이 상명 동문인 셈이죠. 그리고 어쨌든 역사학을 공부하게 된 계기는 예전부터 당연히 역사를 좋아하긴 했었는데, 고등학교 때까지 천문학이라든지 생물학을 공부하고 그쪽 연구자라고 하고 싶었는데 수학을 못해서 <laughs> 내가 뭘 잘할까 생각을 할 때 이제 평소에 좋아하는 역사를 한번 제대로 공부해보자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역사 관련 학과에 진학을 했고, 그 당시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러시아 역사가 상당히 생소했죠. 마침 그 제가 그 학부생일 때 러시아 역사를 전공하시고 그 오셨던 그 분이 제 스승이 있어요. 그 선생님이 계시니까 아, 지도해 줄 선생님이 있으니까 마음 놓고 열심히 하면 되겠다 싶어서 공부했고 재미를 느꼈고 대학원에 가서 러시아사를 전공했죠. 그러면서 이제 계속 하다가 역사학자가 됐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역사가 재미있어서, 그리고 개별적으로는 러시아라는 나라의 역사가 워낙 이렇게 롤러코스터처럼 이렇게 굴곡이 커서 그 굴곡진 역사를 공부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그 러시아사에 흠뻑 빠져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역사학과에서 사학과에서 가장 발빠르게 콘텐츠와 접목하려는 시도를 했던 학교가 바로 우리 학교이고, 그 결산이 바로 역사 콘텐츠 학과인데요. 그 전통적으로 역사학은 가장 철두철미하게 텍스트 위주의 학문이었어요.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서 이미지라든지 영상을 통해서 재구성하고 그것을 일반인들에게 알리는 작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그 과정을 이제 우리 역사 콘텐츠에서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집터와 어떤 기둥은 전통적인 역사학으로 세우고 그 기반 위에 콘텐츠라고 하는 지붕을 얹어서 전통적인 역사학과 새로운 조류인 콘텐츠의 접목을 시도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우리 역사 콘텐츠학과에 들어오려면 일단 역사와 역사학에 관한 아주 강렬한 흥미를 가져야 됩니다. 외국에 대한 어떤 흥미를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역사 콘텐츠학과라고 하는 좀 뭐랄까 색다른 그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권하고 싶은 것은 그 역사에 관련된 드라마라든지 영화를 좀 많이 보고 왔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그 외국사, 특히 이제 세계사를 다루는 예능 교양 프로그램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바로 이제 벌거벗은 세계사였죠. 선배 한 분이 프랑스 전공자인데 그분이 한번 출연을 했었거든요. 벌거벗은 세계사에. 그 선배가 이제 저랑 잘 알고 제가 러시아사를 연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저를 추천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출연을 하게 됐는데 그것이 하나의 뭐 도미노가 돼가지고요. 계속 그 연이어서 출연을 하게 됐고, 사실은 뭐 좋은 계기는 아니겠지만 올해 그 2월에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그 러시아라는 나라에 관한 어떤 관심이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폭증하는 현상이 나타났고, 그 외에도 여러 방송에 출연하게 됐죠. 제가 이제 그 벌거벗은 세계사에서 이제 슈퍼주니어 규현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하다 보니까 제가 엑소하고 슈퍼주니어하고 헷갈려가지고 다른 <laughs> 노래를 규현 씨한테 말해서 그 실수를 했고, 그걸 가지고 은지원 씨가 상당히 그 놀려 먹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나름대로 제가 그 연예계라든지 아이돌 세계를 조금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그 슈퍼주니어하고 엑소를 헷갈려서 규현 씨를 당황하게 했던 측면이 있고요. 또 제가 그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 규현 씨의 그 광팬이 있었습니다. 쭈삣쭈삣 신중하게 규현이의 그 사인을 하나 얻어달라 줄 수 있겠냐고 해서 쾌히 승낙을 해서 쉬는 시간에 규현 씨한테 그 제자가 있는데 꼭 그 규현 씨의 사인을 얻고 싶어 한다 부탁을 했더니 아주 쾌히 여기 그 사인을 해주고 아주 정성 들여 사인을 해주더라고요. 제자한테 가져다 주었더니 너무너무 정말 그 길길이 뛰면서 좋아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야, 이렇게 방송에 출연하면서 연예인과 어떤 뭐랄까요, 최소한 친분을 쌓은 것이 내 제자들한테 이런 즐거움을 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좀 흐뭇했던 기억이 납니다. 인지도가 쌓이면서 내가 속한 우리 그 학교 상명대학교의 어떤 위상을 높이거나 홍보를 하는데 그 기여할 수 있다, 이바지할 수 있다는 그 즐거움과 어떤 뿌듯함이 있어서 이 그 인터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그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고 해야 된다. 이게 그 저는 이게 나는 그 스포츠를 좋아하는데 이 스포츠 선수들을 보면은 결국 그 자신감을 가진 선수와 자신감을 가지지 못한 선수가 실력은 똑같은데 그런 마음가짐에 따라서 성공하거나 아니면 실패하는 그 경우가 있거든요. 왜 똑같은 실력을 가진 선수인데 저 선수는 그 성공할까, 저 선수는 왜 하지 못할까 했을 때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진취적인 자세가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상당히 많은 그 뛰어난 포텐셜, 그다음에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노력과 더불어 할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그다음에 진취성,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뛰는 우리 상명대 학생이 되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